안녕하십니까, 주홍글씨입니다. 우리는 텔레그램 자경단입니다.
스스로를 자경단이라고 부르는 텔레그램의 주홍글씨. 성착취 영상을 사려는 사람의 신상을 박제해 낙인을 찍는 곳입니다. 왜 이런 일을 하는 걸까요? 주홍글씨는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텔레그램 채팅방입니다. 영상을 판매하는 사람, 아동 청소년 영상을 찾는 사람, 지인 능욕을 의뢰하는 사람의 신상을 공개합니다. 공지에도 경찰의 검거를 돕고 기자들의 협조를 구한다고 적어놓았습니다. 이런 모습에 주홍글씨를 응원하는 반응이 쏟아졌습니다. 그런데 한 언론사의 보도 이후 주홍글씨 채팅방을 바라보는 시선이 달라졌습니다. 특히 이 채팅방에 박제된 사진 중에는 당사자뿐 아니라 가족, 여자친구, 심지어 피해자의 사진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신상을 막 공개해도 되는 걸까요?
뭐 아무리 좋은 목적이라고 하더라도 뭐 수사기관이 명백히 있는 국가에서 어, 개인이 임의적으로 수사를 진행할 수는 없고요. 이 과정에서 그 해당되는 사람뿐만 아니라 정말 무고한 뭐 가족이라든가 여자친구의 개인정보도 같이 올라가기 때문에 이런 식의 행동은 충분히 위법성이 있다고 보이고요. 이런 사람들이 용시해서는 좀 곤란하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주홍글씨를 운영하는 목적에 대해서 의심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네네.
그 방장이 중국, 중국 전문이란 사람인데 왜 중국 전문이냐면 한창 이제 네임드들, 지금 잡힌 네임드들이 활동할 때 중국에서 이제 좀 공유되는 불법 촬영물들 그런 것들을 퍼다가 이 방에 왔어요. 가지고 왔어요.
운영자는 친분을 쌓기 위해 중국 자료를 올렸다고 말하지만 다른 이유가 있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근데 사실 중국 자료들이 환영받지 못했거든요. 짱깨 꺼지라면서 중국 전문은 좀 홀대받았어요.
음, 음,
그래서 그런지 중국 전문이 자신도 가해자였음에도 주홍글씨라는 방을 만들어서 다른 가해자들의 어떤 신상을 박제하고 있고
음, 하지만 뭐 똑같은 가.
똑같은 가해자죠.
똑같은 가해, 네, 가해자죠.
아.
스스로를 범죄자라고 부르는 주홍글씨. 그들은 정말 자경단일까요? 아니면 또 다른 가해자일까요?